당신은 가장 소중한 사람에게 무시당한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자녀가 당신을 무시하며 당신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순간 그 상처는 다른 어떤 상처보다도 깊게 파고들기 마련입니다. 사랑으로 길러낸 자녀에게 존중받지 못한다는 사실은 어떤 부모에게도 견디기 어려운 고통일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법, 그리고 그 안에서 스스로를 존중받는 존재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소중히 여기는 그 관계를 더 이상 깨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얼마 전 한 청취자로부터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았지만 사연의 주인공은 50대 중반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두 자녀를 성심껏 길러냈습니다. 그러나 자녀들이 성장하면서부터 점차 그녀의 말과 의견은 집안에서 무시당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큰아들은 어머니의 조언을 단순한 잔소리로 치부하며 어머니와의 대화를 꺼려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자녀를 탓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봤다고 합니다. 혹시 내가 너무 과하게 간섭했나? 너무 많은 기대를 자녀에게 강요했나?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녀는 자녀를 사랑하고 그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랐던 것뿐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답답해졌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우리의 말이 자녀에게 그토록 가볍게 여겨지는 걸까요? 그리고 무엇이 우리를 자녀에게 무시당하는 위치로 내몰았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기 전에 그 사람이 어떤 태도로 자신에게 다가오는지를 봅니다. 만약 부모가 자녀에게 항상 명령하거나 지시하는 태도로 대화를 시작한다면 자녀는 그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기보다 강요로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부모의 의도와는 전혀 다르게 자녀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와의 대화에서 부모 스스로가 자신을 하찮게 여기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자녀는 부모의 말을 더욱 가볍게 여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태도와 표현 방식을 통해 그 말의 무게를 판단합니다. 만약 부모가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고 분명하게 표현하지 못한다면 그 말은 자녀에게 아무런 힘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노력은 대화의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말을 걸 때 명령이나 지시 대신 공감과 이해를 담은 표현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 좋겠지? 라는 말 대신 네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들어보고 싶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접근은 자녀에게 부모의 말을 무조건 따르라는 압박보다는 서로 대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 스스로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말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당당하게 드러낼 때 자녀도 그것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단순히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부모의 모습은 자녀에게도 부모를 존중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자녀와의 대화 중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만 좀 말해요. 알겠어요. 엄마는 왜 맨날 똑같은 말만 해요? 이 짧은 문장들 속에는 자녀가 느끼는 지루함과 부모의 말에 대한 무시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부모는 충고나 조언의 형태로 자녀에게 애정을 표현하지만 자녀는 이를 잔소리로 받아들이며 방어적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몇 해 전 한 중년 부부가 상담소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20대 후반의 딸과 대화가 단절되었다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특히 어머니는 딸의 미래를 걱정하며 끊임없이 직업 선택과 결혼 문제를 조언하려 했지만 딸은 대화를 피하며 집안 분위기는 점점 냉랭해졌다고 합니다. 딸의 입장을 들은 상담가는 그녀가 느끼는 압박감과 어머니의 말투에 담긴 지시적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딸은 어머니가 자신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고 항상 자신의 의견을 강요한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딸은 어머니의 말이 아무리 옳아도 들을 의욕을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교훈은 부모가 자녀와 대화할 때 듣는 태도를 갖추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 싶어 하지만 그 마음이 지나쳐 자녀의 자유와 선택권을 침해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자녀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부모의 말투와 표현 방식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도 크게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너는 왜 그렇게 준비가 부족하니? 라는 말은 자녀의 자존감을 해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네가 이런 점을 준비하면 더 나아질 것 같아 라는 말은 비슷한 메시지를 전달하면서도 자녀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부모의 표현이 자녀의 감정을 배려하는 방향으로 조정된다면 대화의 질은 훨씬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대화에서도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한 어머니가 자녀와의 대화를 위해 시도한 간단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오늘 학교는 어땠니? 라고 묻는 대신 "오늘 가장 재미있었던 일은 뭐야? 라고 질문을 바꿨습니다. 이 작은 변화는 아들이 좀 더 자신의 이야기를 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 사이의 대화는 점차 길어졌고 어머니는 아들의 이야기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기술적인 대화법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대화의 방식과 태도를 조금씩 변화시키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첫걸음을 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 스스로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녀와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려는 의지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의 대화에서 신뢰를 쌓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과 인정입니다. 자녀가 자신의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려면 부모는 먼저 자녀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공감이란 상대의 입장에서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들이 느끼는 것을 존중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가 이 단순한 원칙을 실천하지 못합니다. 얼마 전 한 아버지가 상담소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고등학생 딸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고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딸은 성적 문제로 인해 스트레스를 호소했지만 아버지는 "그건 누구나 겪는 일이야. 노력하면 다 해결돼." 라고 단순하게 대답하곤 했습니다. 딸은 이 대답이 자신의 감정을 무시한다고 느꼈고 아버지에게 더 이상 고민을 털어놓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공감의 부족이 대화의 단절로 이어질 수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부모가 자녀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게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정말 힘들었겠구나." 와 같은 말을 통해 자녀의 감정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표현은 자녀에게 내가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공감을 통해 자녀는 부모를 더 신뢰하게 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더 자주 의지하게 됩니다. 또한 부모의 인정은 자녀의 자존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청소년기 자녀들은 부모의 인정과 칭찬에 따라 자신의 가치를 평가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학교에서 작은 성취를 이뤘을 때 부모가 "더 열심히 해야지" 라고 말하면 그 성취의 의미는 퇴색될 수 있습니다.
반면 정말 잘했구나. 내가 노력한 결과야. 라고 말한다면 자녀는 스스로를 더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정의 표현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더욱 깊고 탄탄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인정과 칭찬이 과장되거나 진심이 아니라고 느껴질 경우 그 효과는 반감됩니다. 부모는 자녀의 행동과 노력에 대해 구체적으로 칭찬함으로써 진정성을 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험 잘 봤네. 대신 이번 시험 준비하느라 정말 노력했더라. 그 결과가 나와서 기쁘다. 라는 말은 더 진솔하게 들립니다. 대화의 중심은 항상 자녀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데 있어야 합니다. 부모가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거나 지적하기 전에 자녀의 입장에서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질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네가 원하는 방식은 뭐야? 라는 질문은 자녀에게 의견을 말할 기회를 주며 그들의 자율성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처럼 부모와 자녀 사이의 대화는 일방적인 지시가 아니라 서로의 의견을 주고받는 소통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자녀의 마음을 열고 더 나아가 부모가 스스로를 돌아보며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과정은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모는 자녀와의 갈등 속에서 종종 자신의 태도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자녀의 문제만을 지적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관계의 갈등은 일방적인 책임이 아닌 양측의 상호작용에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말과 행동을 돌아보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한다면 관계는 훨씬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한 상담 사례를 소개합니다. 중학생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자녀와의 대화에서 잦은 충돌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에게 넌 왜 항상 이렇게 게으르니? 엄마 말을 왜 안 듣는 거야? 와 같은 지적을 자주 했습니다. 아들은 점점 더 어머니의 말에 반발하며 대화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상담을 통해 자신의 표현 방식이 문제의 원인일 수 있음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녀는 아들에게 비난 대신 엄마는 내가 힘들어하는 것 같아 보여. 무슨 일이 있었니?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둘 사이의 대화를 회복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례는 부모가 스스로를 돌아보는 과정이 왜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녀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말의 내용뿐 아니라 말하는 태도와 톤 또한 자녀에게는 중요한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내용의 말을 하더라도 비난조로 말하면 자녀는 방어적이 되지만 배려하는 톤으로 말하면 자녀는 대화를 더 쉽게 받아들입니다. 이와 관련해 한 철학자의 말이 떠오릅니다. 공자는 군자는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원인을 찾는다 고했습니다. 이 말은 부모에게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점검하고 개선하려는 태도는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반면 모든 책임을 자녀에게 돌리는 태도는 갈등을 더 깊게 만듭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녀의 행동이 겉으로는 반항처럼 보일지라도 그 속에는 부모에게 무언가를 전하고 싶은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자녀는 부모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생각의 반항적 태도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모가 자녀의 행동만을 비난하기보다는 그 이면의 감정을 읽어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본다는 것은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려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자녀와의 관계를 장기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단계입니다. 부모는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자신도 성장해야 한다는 겸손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부모가 자녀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대화의 주도권을 지혜롭게 가져가고 그 속에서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집중해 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는 단순히 정보 전달의 과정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하지만 많은 부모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녀와의 대화에서 권위적인 태도를 보이며 자녀를 위축되게 만듭니다.
이러한 대화 방식은 갈등을 키우고 자녀로 하여금 부모의 말을 무시하게 만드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한 예로 고등학생 딸을 둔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는 딸의 학업 성적에 대해 지나치게 높은 기대를 가지며 매번 시험 결과에 대해 지적했습니다. 왜 이번에도 이 과목에서 점수가 낮았니? 더 노력해야 하지 않겠니? 이런 말들이 반복되자 딸은 점점 대화에서 감정을 닫고 몰라요. 알겠어요. 로만 대답하기 시작했습니다. 딸의 태도에 불만을 느낀 아버지는 더 강하게 다그쳤고 결국 딸은 방에 틀어박혀 나오지 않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아버지가 보여준 태도는 딸에게 부모가 나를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대화는 일방적인 지적이나 명령이 아니라 상호 이해와 배려의 과정이어야 합니다. 만약 아버지가 딸의 감정을 먼저 이해하려는 노력을 했다면 상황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요즘 공부 때문에 힘든 점이 있니? 아빠는 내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걸 알아. 혹시 필요한 게 있다면 말해줘. 이처럼 감정을 공감하고 자녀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대화 방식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자녀와의 대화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질문하는 태도입니다. 단순히 명령하거나 지적하는 대신 자녀가 스스로 생각하고 답을 찾을 수 있도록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 네가 생각하기에 이 상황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 이런 질문은 자녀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의 답변을 비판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그저 경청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고전 철학에서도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한 예는 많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질문을 통해 상대방이 스스로 진리를 깨닫게 하는 대화법을 사용했습니다. 이 대화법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자신의 사고를 깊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모와 자녀 간 대화에서도 이와 같은 방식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부모는 모든 답을 제공하려 하지 말고 자녀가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존중해야 합니다. 또한 부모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감정 표현이 지적이나 비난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너 때문에 속상해 라고 말하기보다 엄마는 내가 이렇게 행동할 때 조금 서운함을 느껴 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이런 방식은 자녀에게 부모의 감정을 이해시키면서도 자녀를 비난하지 않으므로 대화의 문을 닫지 않게 합니다. 이번에는 부모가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자녀의 행동 변화를 유도할 수 있을지에 대해 집중해 보겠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긍정적 강화의 원칙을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어떤 행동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때 그 행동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자녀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한 대학생 아들과 어머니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들은 대학 생활 속에서 자신의 진로에 대해 혼란을 느끼며 어머니에게 자주 불만을 표현하곤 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뭐든 잘할 거라 생각하지만 나는 정말 힘들어. 내가 선택한 길이 맞는 건지도 모르겠어. 어머니는 처음에는 아들의 말을 들으며 다들 그런 고민을 해. 힘내. 결국 잘 될 거야. 라고 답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고 대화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아들의 고민을 진지하게 듣고 다른 접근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고민하고 열심히 생각하는 걸 보니 엄마는 참 대견해. 모든 답을 찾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지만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러워. 이 말에 아들은 처음으로 자신의 감정을 조금씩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내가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 사이에서 혼란스러워. 이 대화를 통해 아들은 자신의 고민을 더 깊이 나누게 되었고 어머니와의 관계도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이 사례는 긍정적 강화와 경청의 힘을 잘 보여줍니다. 자녀가 자신의 노력이나 성취를 인정받았다고 느끼면 부모와의 대화에서 더 많은 것을 나누고자 하는 동기가 생깁니다. 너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 내가 이걸 잘 해내기 위해 많이 고민했다는 게 보여. 이런 말들은 자녀의 자신감을 높이고 부모와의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모는 해결 중심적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누구의 잘못으로 돌리기보다 함께 해결 방법을 찾는 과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학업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면 왜 그렇게 못했니? 라고 책망하기보다는 우리가 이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어떤 지원이 필요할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고전에서 전하는 교훈을 하나 떠올려 보겠습니다. 동양 철학에서 유가는 수신제가를 강조합니다. 자신을 다스리고 가정을 바르게 한다는 이 가르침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성찰하고 자녀에게 본이 되는 태도를 보일 때 자녀 역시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모는 자신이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녀와 함께 성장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부모가 자신을 변화시키는 동시에 자녀와의 대화에서 어떤 구체적인 전략을 추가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전략과 태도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경청과 긍정적 강화 외에도 부모는 대화의 방향성을 의식적으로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로 부모는 자녀와의 대화에서 질문 중심의 대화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일방적으로 훈계하거나 지시하는 방식 대신 자녀가 스스로 생각하고 대답하도록 유도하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왜 그렇게 행동했니? 라는 추궁의 질문 대신 그 상황에서 어떤 선택이 더 나았을까? 다시 기회가 온다면 어떻게 다르게 할 수 있을까? 이와 같은 열린 질문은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성찰하고 책임감을 느끼게 합니다. 동시에 부모는 자녀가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게 됩니다. 둘째로, 부모는 감정 공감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자녀의 말을 듣는 과정에서 그들이 느끼는 감정에 공감하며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 일을 힘들어한다는 걸 느껴. 그럴 때는 누구라도 답답하고 속상했을 거야. 이런 말은 자녀에게 부모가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안도감을 줍니다.
감정적으로 공감받는 경험은 자녀의 마음을 열게 하며 부모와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셋째로, 부모는 자신이 모범이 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 행동을 배우며 성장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존중받기를 원한다면 먼저 자녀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때 그건 말도 안 되는 생각이야 라고 무시하기보다 내가 그런 생각을 한 이유가 궁금하구나. 조금 더 얘기해 줄래? 라는 방식으로 대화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고전 철학에서도 자주 언급됩니다. 노자는 부드러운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고 말하며 상대방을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도 이 가르침은 유효합니다. 부드러운 언어와 포용적인 태도는 자녀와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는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성장을 돕는 과정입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배우는 존재이며 자녀 또한 부모를 통해 성장합니다. 완벽한 관계를 목표로 삼기보다 서로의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함께 나아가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오늘의 방송을 통해 부모와 자녀 간의 대화에서 감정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오늘 방송을 들으며 느낀 점이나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방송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방송에서는 부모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을 주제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레코드였습니다.